이집트에 가면 고대 이집트인들의 자손들로 예수님을 믿는 신앙들을 지켜온 그러한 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약시대 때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였는데 당시 이집트는 세상 신을 섬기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복음을 전하였고 그들은 2000년이 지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으로 콥트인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마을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집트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이슬람 대학교가 있습니다. 약 10만 명이 되는 그러한 모슬렘들을 양성하는 대학교가 있는 곳이 바로 이집트 국가입니다. 이슬람은 경제, 문화 모든 것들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콥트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라는 질문은 의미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그들의 삶 가운데에는 핍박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아이들이 6살, 7살쯤 되면 그들의 부모가 아이들의 손을 잡고 그들의 손목에 문신을 하나 새깁니다. 그 문신은 바로 십자가의 문양입니다. 아이들이 고통스러워서 비명소리를 지르지만 그 부모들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그 아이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손을 꼭 붙들고 거기에 십자가 문양을 새깁니다. 그 문신은 평생 기독교 신자로 살아가겠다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신앙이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들의 부모가 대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그들의 손목을 붙들고 그 손에 십자가 문양을 새기는데 마치 유대인들의 할례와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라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할례를 행하는 유대인의 행동과는 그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은 육신의 할례가 아닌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이들의 이 할례는 단순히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 너는 평생 하나님을 섬기라는 그러한 그들의 헌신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평생을 세상 가운데서 불이익을 감수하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바벨론 땅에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곳에서 십자가의 문신을 새기지 않고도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종교적 핍박이나 어려움이 없이 우리는 얼마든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더 많은 축복을 받은 것은 아닌 듯합니다.